편지 앞에서 책상 서랍 깊숙이 분홍색 편지 봉투가 있습니다. 아내가 남긴 마지막 편지. 석 달째 열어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열면 정말로 끝인 것 같아서입니다. 아내가 완전히 떠났다는 걸 인정해야 할 것 같아서입니다. 편지를 열지 않는 한 아직 할 말이 남아있는 것처럼, 아내가 조금은 머물러 있는 것처럼 느껴지니까요. 오늘도 서랍을 열었다가 닫았습니다. 일흔둘의 노인이 편지 한 통 앞에서 이렇게 비겁해질 줄은 몰랐습니다. 새벽 다섯 시의 의미.
Do what you want to do.
오십 년 넘게 새벽 다섯 시면 눈이 떠집니다. 알람이 필요 없습니다.
What you want to do.
몸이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일하러 가야 했던 시간, 밭에 나가야 했던 시간, 장사 준비를 해야 했던 시간.
Do what you want to
이제는 갈 곳이 없는데도 여전히 다섯 시면 눈이 떠집니다. 침대 옆자리는 석 달째 비어 있습니다. 손을 뻗으면 차가운 이불만 만져집니다. 예전엔 그곳에 따뜻한 온기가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불을 개고 거실로 나갑니다. 집은 너무나 조용합니다. 부엌에서 나던 소리가 없습니다. 냄비 부딪히는 소리, 물 끓는 소리, 아내가 흥얼거리던 옛날 노래. 그 모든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혼자 하는 식사. 부엌 찬장을 열면 컵라면 몇 개가 쌓여 있습니다. 김치통, 된장통. 아내가 마지막으로 담가놓은 것들입니다. 석 달이 지났지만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밥을 하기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쉰 평생 농사 지으며 밥 한 끼쯤 못할 리 없습니다. 다만 혼자 밥을 한다는 게, 혼자 먹는다는 게 너무 서글플 뿐입니다. 라면을 끓입니다. 김치 몇 점 꺼내서 곁들입니다. 후루룩 먹습니다. 맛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배를 채우는 일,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일, 설거지를 합니다. 그릇 하나, 젓가락 한 벌. 예전엔 늘 두 세트였습니다. 지금은 하나입니다. 싱크대에 놓인 외로운 그릇을 보며 한참을 멍하니 서 있습니다. 시간을 견디는 법. 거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켭니다. 무슨 프로그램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소리가 필요할 뿐입니다. 너무 조용하면 생각이 많아지니까요. 생각이 많아지면 가슴이 아프니까요. 시계를 봅니다. 오전 일곱 시. 저녁까지 아직 열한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 핸드폰이 울립니다. 딸 미영입니다. 거의 매일 전화합니다. 혼자 계신 아버지가 걱정되는 것입니다.
응, 미영아. 아빠 괜찮아. 밥 잘 먹고 있어. 걱정 마. 거짓말입니다. 괜찮지 않습니다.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까지 걱정시키고 싶지 않습니다. 전화를 끊고 창밖을 봅니다. 아파트 단지 산책로를 사람들이 걷습니다. 부부들이 손을 잡고 걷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할머니의 팔을 부축하며 천천히 걷습니다. 부러운 건지 시기하는 건지 슬픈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가슴이 먹먹합니다. 창문을 닫습니다. 결혼 초 천구백칠십삼 년 봄이었습니다. 스물여섯의 청년과 스물셋의 처녀가 만났습니다. 중매로 만났습니다. 세 번 보고 결혼했습니다. 사랑이 뭔지도 잘 몰랐습니다. 그저 성실하게 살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돈 벌고 밥 먹고 자식 낳고 키우고 그렇게 사는 게 부부인 줄 알았습니다. 신혼여행도 없었습니다. 돈이 없었으니까요. 허름한 셋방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불평 한 번 없었습니다. 좁은 방에서도 웃으며 살았습니다. 여보, 우리 열심히 살아요. 그러면 언젠가 우리 집도 생기겠죠? 그 말을 믿고 평생을 달렸습니다. 가난했던 시절, 돈이 없었습니다. 아이 둘 낳고 키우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었습니다. 분유값, 기저귀값, 병원비, 공사판에서 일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몸이 부서져라 일했습니다. 그래도 늘 빠듯했습니다. 아내도 일을 나갔습니다. 시장에서 일했습니다. 남의 가게에서 설거지하고 청소했습니다. 손이 트고 발이 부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둘 다 녹초가 되어 있었습니다. 말할 기력도 없었습니다. 씻고 밥 먹고 잠들었습니다. 그게 하루였습니다. 여보, 힘들죠? 조금만 더 참아요. 아내가 가끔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힘들다는 말도 해주지 못했습니다. 당신도 수고했다는 말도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끄러워서? 익숙하지 않아서? 남자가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지금 생각하면 후회됩니다. 조금 나아진 날들. 사십 대가 되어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작은 가게를 차렸습니다. 아이들도 컸습니다. 빚도 조금씩 갚았습니다. 여보, 이제 좀 살만하죠? 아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바빴습니다. 가게를 키워야 했고, 돈을 더 벌어야 했고, 아이들 대학을 보내야 했습니다. 여보, 우리 여행 한번 갈까요? 나중에 가자. 지금은 바빠. 여보, 영화 볼까요? 영화는 무슨. 티비 보면 되지. 여보, 외식할까요? 집밥이 제일이야. 늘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그 나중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쌓인 것들. 오십 년을 살면서 쌓인 것들이 있습니다. 집도 샀습니다. 예금도 조금 생겼습니다. 아이들도 잘 키웠습니다. 손주도 생겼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내에게 싸준 건 별로 없었습니다. 꽃 한 번 사준 적 없습니다. 손편지 쓴 적도 없습니다. 사랑한다는 말도 해본 적 없습니다. 기념일도 잘 챙기지 못했습니다. 결혼 기념일, 생일 그런 것들. 중요한 줄 몰랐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중요한 줄 알았습니다. 아내는 섭섭해했을까요? 섭섭했을 겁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저를 따라왔습니다. 오십 년을? 그날, 작년 봄이었습니다. 아내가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암이었습니다. 이미 많이 퍼진 상태였습니다. 왜 이제야 왔어요? 진작 왔으면. 의사가 안타까워했습니다. 저도 물었습니다. 왜 아프다고 안 했어? 아내는 웃었습니다. 당신 걱정시키기 싫어서요. 그냥 소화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때부터 병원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육 개월. 아내는 서서히 약해졌습니다. 먹지 못했습니다. 걷지 못했습니다. 말도 점점 힘들어했습니다. 저는 매일 병문안을 갔습니다. 하지만 뭘 해줘야 할지 몰랐습니다. 손을 잡아줘야 할까요? 말을 걸어야 할까요? 평생 그런 거 안 해봤는데 갑자기 하려니 어색했습니다. 그저 침대 옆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가 자면 집에 왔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하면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손을 잡아주지 못했을까요? 왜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을까요? 그게 마지막 기회였는데. 마지막 날, 팔월 십오일 새벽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급히 달려갔습니다.
아내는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었습니다. 눈은 감겨 있었습니다. 숨소리가 가늘었습니다. 손을 잡았습니다. 평생 제대로 잡아보지 못한 손. 너무 말라 있었습니다. 뼈만 남은 것 같았습니다. 여보, 나야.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저 가슴이 오르락내리락 했습니다. 미안해. 내가 당신한테 잘못했어. 고생만 시켰어. 눈물이 났습니다. 이른이 넘어 처음으로 아내 앞에서 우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해. 고마워. 오십 년 동안. 그때 아내의 손이 조금 움직였습니다. 제 손을 꼭 쥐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숨이 멈췄습니다. 장례식은 삼 일장으로 치렀습니다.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친척들, 친구들, 이웃들. 다들 위로했습니다. 고인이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예요. 이제 편히 쉬시는 거예요. 오래 사셨잖아요. 고맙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말도 이 공허함을 채워주지 못했습니다. 화장을 했습니다. 납골당에 모셨습니다. 사진을 놓았습니다. 아내가 웃고 있는 사진. 그날 밤 집에 혼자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아내가 어서 오세요 하고 맞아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불 꺼진 거실, 텅 빈 부엌, 차가운 공기. 그제야 실감했습니다. 아내가 정말로 떠났구나. 적응하기. 일주일, 한 달, 두 달이 지났습니다. 혼자 사는 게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혼자 밥 먹는 것도, 혼자 티비 보는 것도, 혼자 잠드는 것도. 하지만 익숙해진다고 괜찮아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외로웠습니다. 여전히 슬펐습니다. 가끔 착각했습니다. 부엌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았습니다. 아내가 요리하는 소리. 하지만 나가보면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끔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보. 습관적으로 부르다가 아차 싶었습니다. 대답할 사람이 없는데. 가끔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아내가 좋아하던 물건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카트에 넣었다가 다시 뺐습니다. 이제 필요 없는 물건이니까. 후회의 목록. 밤이면 잠이 안 왔습니다. 누워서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후회되는 것들을. 왜 손을 잡아주지 않았을까? 왜 여행을 가지 않았을까? 왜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을까? 왜 더 웃어주지 못했을까? 왜 더 대화하지 못했을까? 아내가 새 옷 사고 싶다고 했을 때 왜 아직 입을 만한 옷 있잖아라고 했을까? 아내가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 했을 때 왜 돈 아끼자고 했을까? 아내가 친구들 만나고 싶다고 했을 때 왜 집에 있으라고 했을까? 오십 년 동안 쌓인 후회들이 밤마다 몰려왔습니다. 자식들의 걱정. 딸과 아들이 자주 왔습니다. 밥을 해주고 청소를 해주고 병원에 가자고 했습니다. 아빠, 저희 집에 오셔서 같이 사세요. 아빠, 요양원도 좋은 곳 있어요. 아빠, 이렇게 혼자 계시면 안 돼요. 고맙지만 부담스러웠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 괜찮아. 혼자도 잘 살아. 하지만 거짓말이었습니다. 괜찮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딸이 울었습니다. 아빠, 저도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아빠까지 이러시면 저희는 어떡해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식들도 힘들구나. 엄마를 잃고 아파하는구나. 아빠까지 걱정해야 하니 이중으로 힘들구나. 미안했습니다. 드디어 석 달이 지난 어느 날 결심했습니다. 편지를 읽기로 서랍을 열었습니다. 분홍색 편지 봉투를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편지지를 펼쳤습니다. 아내의 떨리는 글씨. 병원 침대에서 힘들게 펜을 쥐고 한자 한자 썼을 글씨. 편지 내용.
여보, 이 편지를 읽고 있다는 건 제가 먼저 갔다는 뜻이겠죠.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요. 백년해로 하기로 했는데 오십 년 동안 고마웠어요. 당신은 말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저는 당신의 사랑을 느꼈어요. 매일 아침 출근할 때 조심해라고 한마디씩 했잖아요. 그게 사랑인 거 알아요. 길 건널 때 제 팔을 살짝 잡아줬잖아요. 손은 안 잡았지만요. 그것도 사랑인 거 알아요. 제가 좋아하는 반찬은 꼭 사다 줬잖아요. 선물은 안 했지만요. 그것도 사랑인 거 알아요. 당신이 저한테 미안해할까봐 이 편지를 써요. 당신은 충분히 잘했어요. 저는 행복했어요. 가난했지만 행복했고, 힘들었지만 행복했고, 말이 없어도 행복했어요. 당신과 함께여서 행복했어요.
이제 저 없이 사셔야 하는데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프지도 않고 편안해요. 당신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주세요. 밥 잘 챙겨 드시고 미영이 준호 자주 보시고 친구들도 만나고요. 그리고 여보, 당신이 하고 싶었던 거 하세요. 젊었을 때 기타 배우고 싶다고 했잖아요. 이제라도 배우세요. 여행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이제라도 가세요. 사진 찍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제라도 찍으세요. 저 때문에 못한 거 아니에요. 당신 스스로 미룬 거예요. 이제는 하세요. 당신을 위해. 그게 저를 위한 거예요. 당신이 행복해야 저도 편히 쉴 수 있어요. 사랑해요, 여보. 오십 년 동안 감사했어요. 다음 생에 또 만나요. 그때는 더 사랑하며 살아요. 당신의 순이.
눈물. 편지를 다 읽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일은 평생 이렇게 운 적이 없었습니다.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슬퍼서도 울었지만 고마워서도 울었고 미안해서도 울었고 또 조금은 위로받아서도 울었습니다. 아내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랑했다는 걸, 서툴렀지만 최선을 다했다는 걸. 그리고 아내는 행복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이 조금 위로가 되었습니다. 작은 결심. 다음 날 아침 조금 다르게 시작했습니다. 냉장고를 열고 계란을 꺼냈습니다. 라면이 아니라 밥을 했습니다. 계란 후라이를 부쳤습니다. 김치를 꺼냈습니다. 혼자지만 제대로 된 밥상을 차렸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혼자 말했습니다. 아내가 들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밥을 먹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석 달 만에 제대로 된 아침이었습니다. 산책. 밥을 먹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공원으로 갔습니다. 십일월의 바람이 차가웠지만 걸었습니다. 나무를 봤습니다. 하늘을 봤습니다. 사람들을 봤습니다. 살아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벤치에 앉아 쉬었습니다. 옆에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습니다. 날씨 좋죠? 그분이 말을 걸었습니다. 네. 좋네요. 대답했습니다. 작은 대화였지만 오랜만이었습니다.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것이. 혼자 사세요? 네. 아내를 먼저 보냈습니다. 저도요. 작년에 보냈어요. 그분도 혼자였습니다. 그렇게 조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외로움을 혼자가 아니구나 생각했습니다.
세상엔 나 같은 사람이 많구나. 기타. 집에 돌아와 다락방을 뒤졌습니다. 오래된 상자들 사이에서 먼지 쌓인 기타를 발견했습니다. 사십 년 전 사놓고 몇 번 쳐보지도 못한 기타. 줄을 튕겨봤습니다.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줄이 다 끊어져 있었습니다. 악기점에 가서 줄을 갈았습니다. 교본도 샀습니다. 집에 와서 기타를 들었습니다. 손가락이 뻣뻣했습니다. 코드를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연습했습니다. 하루에 조금씩. 일주일쯤 지나자 간단한 코드를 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툴렀지만 즐거웠습니다. 여보, 보고 있어요? 나 기타 배우고 있어요. 혼자 말했습니다. 사진. 카메라를 샀습니다. 비싼 건 아니고 간단한 디지털 카메라. 공원에 나가서 찍었습니다. 나무도 찍고 하늘도 찍고 새도 찍고. 서툴렀습니다. 흔들리기도 하고 초점도 안 맞고. 하지만 재미있었습니다. 사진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구나. 자식들과 딸과 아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밥 먹자. 아빠가 살게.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이었으니까요. 아버지가 먼저 밥을 사겠다고 한 게. 식당에서 만났습니다. 손주들도 데려왔습니다. 아빠, 요즘 좀 어떠세요? 응, 조금 나아졌어. 기타도 배우고 있고 사진도 찍고 있어. 정말요? 아빠가? 그래. 엄마가 하라고 했거든. 그날은 오랜만에 편안하게 밥을 먹었습니다. 이야기도 많이 나눴습니다. 손주들 이야기도 듣고 농담도 하고. 아빠, 밝아지신 것 같아요. 미영이가 말했습니다. 그래. 아빠도 그런 것 같다. 편지에 답하기. 집에 와서 편지지를 꺼냈습니다. 펜을 들었습니다. 여보, 편지 받았어요. 늦었지만 답장 씁니다. 미안해요. 당신 편지를 석 달 동안 못 읽었어요. 무서웠어요. 하지만 오늘 읽었어요. 고마웠어요. 당신 말대로 살아볼게요. 기타도 배우고 사진도 찍고 친구들도 만나고 혼자지만 잘 살아볼게요. 당신을 잊지 않으면서도 행복하게 살아볼게요. 그게 당신을 위한 거라고 했으니까요. 사랑해요, 여보. 오십 년 동안 고마웠어요. 다음 생에 꼭 만나요. 그때는 더 잘할게요. 당신의 철수. 편지를 접어 봉투에 넣었습니다. 아내 사진 옆에 놓았습니다.
혼자가 된다는 건 여전히 어렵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여전히 옆자리가 비어 있고 부엌은 여전히 조용하고 저녁은 여전히 외롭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릅니다. 슬픔 속에서도 살아갑니다. 그리움 속에서도 웃습니다. 후회하면서도 앞으로 갑니다. 아내가 남긴 편지처럼 저도 행복해지려고 노력합니다. 매일 아침 밥을 챙겨 먹고 산책을 나가고 기타를 연습하고 사진을 찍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자식들을 만나고 친구들과 차도 마십니다. 혼자지만 살아갑니다. 아내가 하늘에서 보고 있을 테니까요. 여보, 나 잘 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오늘도 아내 사진에 말을 겁니다. 그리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일흔둘, 박철수의 새로운 삶이 계속됩니다.